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드리세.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지난밤도 편한 밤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사순절 세 번째 날이자 금요일 날 아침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의 믿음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새로운 믿음의 사람으로 또 믿음의 품격을 지닌 사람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이 로마 교우들에게 전하려고 했던 그 복음의 진수를 오늘 이 아침에도 묵상하며 새롭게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고 의로운 하나님의 칭의를 받은 존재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1장 18절부터 32절 마지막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해 올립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시간으로 빗나간 사람들이라는 주제 아래 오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20세기의 최고의 신학자이자 또 말씀의 신학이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말씀을 주셔서 말씀대로 신앙을 살아가도록 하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신학을 펼친 칼바르트 신학자는 평생 동안 교회에서 목회를 하였는데 로마서를 설교하였습니다. 평생 로마서 1장 1절부터 마지막 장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을 묵상하고 설교를 하였습니다. 그만큼 로마서는 기독교 핵심을 담고 있고 중요한 진리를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칼바르트의 제자는 스승님이 로마서를 한 절씩 설교하였다면 이 부족한 제자는 어떻게 한 절씩을 할 수 있는가? 그 방대한 내용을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해서 평생 동안 설교를 한 절이 아니라 한 단어씩을 설교해 나갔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기독교가 유럽으로 가고 그다음에 유럽에서 많은 이 기독교가 로마를 통해서 세계로 뻗어나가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것은 물론 안디옥 교회가 파송한 사도 바울과 바나바 때문이기도 하지만 또는 예루살렘에서 출발한 사도들과 성령의 역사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로마 교인들의 품격과 그의 신앙생활 또는 그의 열정 또는 그의 복음 증거 때문에 세계로 뻗어나가는 큰 그런 동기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도들과 또는 사도 바울과 사도 바울을 따르는 모든 일행들은 로마로 모이기를 원했고 나중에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순교하기 직전에는 그곳에 함께 다 모여서 신앙생활 하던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 사도 바울이 전하려고 했던 믿음의 모습, 하나님이 의롭다 부르시는 칭의의 삶의 모습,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묵상해 보면서 우리도 믿음의 품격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1장 18절부터 마지막 32절까지는 하나님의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고 또 그것을 아주 방해하는 뿐만 아니라 그 복음을 억누르고 또는 짓밟고 살아가는 그 핍박하는 자들의 모습을 아주 극렬하게 보여주고 있고, 기독교 신앙과 믿음의 모습이 세상과 어떻게 다른지를 보여주면서 그렇게 세상대로 살아가지 말 것을 당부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고 있는데, 진리를 가로막는 사람들이 18절부터 21절 말씀까지이고, 그 다음에 22절부터 마지막 32절까지는 그릇된 사람들, 세상에 빗나간 사람들, 복음의 진리를 떠난 사람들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진리를 가로막는 사람들의 모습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의 모습을 부정할 뿐만 아니라 복음을 부끄러워하고 또는 복음을 따르는 사람들을 짓밟고 멸시하는 사람들을 진리를 가로막는 사람들이라고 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많은 사람들이 방해하고 핍박하지만 나는 은혜를 받은 자로서 복음의 빚진 자라는 심정으로 그 모든 것을 뚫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모세는 신명기 30장 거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모세오경의 끝부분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놓았다. 너희와 너희 자손이 살려거든 생명을 선택하거라. 신앙도 마찬가지이고 신약에서도 동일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반면에 하나님의 진노도 하늘로부터 나타난다 라고 분명하게 로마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망의 법, 생명의 법, 은혜의 법, 죄의 법 이렇게 나눠지고 있고, 율법과 하나님의 은혜, 이 대비된 상반된 것을 강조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살도록 우리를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저주 아니면 사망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는 자에게 의롭다 인정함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것은, 죄인에게 의로움이 주어진다는 것은 굉장한 사실이자 기쁜 소식입니다.
하나님 인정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의 처지와 상관없이 약함과 나약함과 상황에 상관없이 그는 감격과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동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는 모든 의, 믿음을 근거로 하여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의가 우리에게 임한다라고 빌립보서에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흙먼지를 뒤집어쓰고 아주 추한 모습으로 돌아온 이 탕자를 안아주는 아버지의 심정이 곧 하나님의 심정과 같다, 이렇게 묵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이미 세상의 많은 만물 중에 하나님이 어떠한 존재인지, 얼마나 오묘하고 진리를 담고 있고 이끌어가는 존재인지를 보여주었는데, 사람들은 그 진리를 거부하고 또 진리를 가로막는 사람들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기에 진노가 내려오는 것일까요? 우리가 요즘 봄을 맞이해서 들로 산으로 가면 새크라멘토 지역은 유난히 많은 그런 공항 근처에 가면 유채 꽃밭이 넓게 펼쳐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조금만 더 나가면 길거리에는 이 체리 꽃, 벚꽃이 아주 많이 펼쳐져 있고, 또는 복숭아 꽃도 많이 펼쳐져 있고, 조금만 더 밖에 나아가면 아몬드라든지 이런 이 농장들의 꽃이 엄청나게 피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나는 자연처럼 아름답게 조화롭게 살아야지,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야지 라고 하는 마음을 자연스럽게 갖습니다. 그것을 일반 계시 또는 자연 계시라고 이렇게 신학에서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도 온전하게 마음을 가다듬고 여유롭게 살아가고 인격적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않더라도 그런 마음이 든다면 하나님 말씀으로 본다면 생명을 선택할 수밖에 없고, 오히려 진리를 거스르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따르는 사람밖에, 따르는 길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렇게 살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불경건한 사람 또는 불의한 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핑계를 댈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고 인생은 정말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다. 나도 이렇게 살아야지, 그래야만 되지, 이런 삶이 아름답지 라는 생각을 누구나 갖고 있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은 첫 번째로는 불경건한 사람인데 진리를 가로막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싫어하고 또 영화롭게 해드리지도 못하고 지각 없는 마음이 어두움으로 자처하기 해서 알면서도 그렇게 행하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불경건한 사람들의 모습은 불의함입니다. 불경건이라고 하는 말은 경건하지 않다, 경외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이죠. 사람의 진리를 따르는 마음이 없다. 하나님을 향해서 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살아가는 사람을 우리는 불경건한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불의함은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경건하지 않으니까 사람에 대해서도 의롭다 또는 사람의 도리를 다하지 않는 사람을 거스르는 사람들을 저 사람은 불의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니 사람을 바른 도리로 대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늘을 도둑질하는 것이나 소를 도둑질하는 일에 별로 주저하지 않는 것을 불경건에서 나온 불의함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오늘 본문에서는 진노가 내려온다. 하나님을 반역하면서 돌진하는 사람들에게는 순종하지 않기 때문이요. 시편에서 말하기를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어둡고 캄캄한 곳에 살며 고통과 쇠사슬에 묶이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그 뜻을 저버리기 때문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34편 21절 말씀은 악인은 악한 때문에 죽음에 이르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과가 죽음인 죄, 자기가 받을 진노를 스스로 쌓아올리는 일, 로마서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이 생명을 다하고 죽음을 맞이하는 생물학적 죽음에 대해서도 말하지만 로마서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생물학적인 죽음, 생물학적인 목숨이 붙어있는 채로 살아가지만 정신은 죽은 그런 영혼이 죽은 정신적인 죽음에 대해서, 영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불의하다 또는 불경건하다라고 하는 것으로 대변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이 붙어 있다고 해서, 생물학적 생명이 붙어 있다고 해서 생명의 역할을 다 할 수 없는 존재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게 해준 것이 출애굽기 모세와 바로의 대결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바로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바로는 그것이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러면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렇게 하면 못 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였지만 한 번, 두 번 말해도 듣지 않습니다. 듣는 듯하지만 다시 돌이켜 범죄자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로 남는 것이 10번이나 강조돼서 자신이 홍해를 통해서 물에 잠기기까지 처절하게 멸망당하기까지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그런 존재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생명과 또 불의와 불경건을 벗어나서 진리를 따르는 존재가 어떠한 것인지 선택의 문제로 남습니다. 로마 교인들은 이 선택에 있어서 하나님을 선택했고 생명을 선택했고 은혜를 선택해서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자기를 정결케 하고 그렇게 살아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카리스마, 정말로 은혜 받은 자로서의 인격을 가지고 품위를 지키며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런 모든 믿음의 영웅들, 성서에 나와 있는 사람들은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든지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자기 주변이 어떻게 음해하든지 박해하든지 그들은 그 모든 것을 이기면서 바른 삶을 살아가도록 부단히 노력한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반면에 그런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따라온 유대인들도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것은 불경건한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진리를 벗어난 사람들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는 자, 믿음의 품격을 지키는 길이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기도의 제목과 교훈을 묵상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 말하고 행동하는 것처럼 행하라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잘 알려고 율법을 연구하고 예배를 경건하게 드렸습니다. 그런데 시장에 나가서는 존경받기를 원해서 목을 뻣뻣하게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처럼 세상 속에 살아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베드로, 그 다음에 모든 사도들 또는 신앙의 사람들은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처럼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 쪽을 향해서 무릎을 꿇고 기도했던 다니엘처럼 살아간 존재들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을 인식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인식하며 의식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마음가짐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언어가 다르고 표정이 다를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처럼 경건하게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모든 것이 이겨나갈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 묵상한 것은 로마 교인들은 그런 환경 속에 살아갔습니다. 저주하거나 핍박하는 환경 속에서 살아갔고 오히려 그들을 음해하려고 하고 불경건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거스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모든 환경, 모든 상황을 회피하지 않고 핑계를 대지 않고 복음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보내주신 모든 상황과 사람을 받아들이며 그 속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이 세상은 녹록치 않습니다. 자신을 험담하고 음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아무리 신앙이 좋은 사람도 그것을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흔들리고 아니면 그 사람을 미워하게 되고 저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 나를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내가 그리스도를 못 박는 자가 아닌가를 돌아보아서 오히려 더 순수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감동을 주는 사람입니다. 부도덕한 매 수렁에 빠지지 않아야 할 것이고 또 공허함으로 아니면 함께 동지의식으로 죄를 함께 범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최선의 사람으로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어떠한 것을 깨달았으면 그런 삶을 한순간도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 믿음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교훈은 모든 상황이 다가와도 정식으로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임시로 그 상황을 벗어나려고 노력하는 것보다는 진리를 따르라. 대용품을 먼저 생각하지 말아라 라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날마다 자신을 되돌아보고 뉘우치고 회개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또 다른 실수는 그들이 의식적으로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때로는 많은 것이 보이지 않는 이 신약에 있는 말씀과 성경에 있는 말씀은 들려지는 말씀입니다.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 보려고 합니다. 들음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기독교 전통인데 반대로 인도의 게르만 계통이나 모든 종교는 봄으로써 상징으로 나타납니다. 근데 기독교가 자꾸 봄의 종교로 바꿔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용품을 만들려고 하는 경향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 길은 멀고 하나님의 도움은 보이지 않으니 불편한 하나님 대신에 좀 편리한 보이기도 하고 만질 수도 있는 하나님의 대용품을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만든 것이 시내산에 올라갈 때 법이 내려오기 전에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숭배하려고 했던 그 모습이 바로 우리를 대변하는 모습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들이 찾아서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하는 미봉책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런 것으로 우리는 삶이 회복되지 않습니다. 다시 하나님 말씀을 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를 결정하고 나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서 범의 종교에서 들음의 종교로 다시 나아가면 내면에 있는 양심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성경을 이겨나가고 살아가는 대용품을 만들지 않고 오히려 그 모든 것에서 하나님을 따르는 존재처럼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힌 모습, 그 과정을 전체를 지켜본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로마의 백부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운명하였을 때 백부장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저 사람이야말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도다. 그 품격을 우리가 담아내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의 여러 환경을 만나고 사람을 만나지만 하나님 앞에서 말하고 행동하는 것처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늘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경과 상황을 회피하거나 주어진 상황에 핑계를 대지 않게 하시고 그 모든 것을 품어 안는 아버지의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는 어떤 상황도 임시로 모면하려고 하는 미봉책이나 또는 대용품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의 깊이를 그 순간에도 깨달으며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인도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들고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과 저들의 하는 모든 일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